이제는 가만히 앉아 있어도 외국인들이 알아서 한국을 홍보해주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간단한데요. 일본이나 중국이 가지고 있지 않은 한국만의 특별한 강점이 있기 때문이죠. 사소한 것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걸 한국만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는 프랑스 출신 알레카라고 하고요. 최근 한국을 바라보며 한중일 삼 개국에 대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아시아 편견을 깨버린 나라는 한국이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점을 주목하고 싶어요. 나이 불문 길거리를 지나다니는 모든 사람들에게 물어본다면 아마 중국이나 일본에 대한 이미지는 모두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중국에 대해서는 대부분 무협소설 같은 이미지를 떠올리고 일본에 대해서는 사무라이 문화를 떠올릴 거예요. 이건 단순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두 나라를 대표하는 이미지 중 하나죠. 하지만 재미있는 건 이런 문화적인 상징들이 두 나라의 아주 먼 과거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의 무협소설은 주로 천년 전, 심지어 이천 년 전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칼과 창, 검술로 정의를 구현한다는 설정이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줄 수도 있지만 동시에 그것이 전부라는 한계를 드러내기도 하죠. 일본의 사무라이도 마찬가지예요. 전통적인 갑옷을 입고 명예를 중시하는 모습은 분명 강렬한 인상을 주지만 이것 또한 과거에 머물러 있는 상징일 뿐이에요. 결국 두 나라가 내세우는 문화적 아이콘은 모두 최소한 천년 이상 된 이야기라는 겁니다. 하지만 한국은 아니라는 거죠. 처음 일본이나 중국의 문화를 접했을 때는 저런 것들이 재미있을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매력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천구백육십 년대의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중국과 일본은 지금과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소개되곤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천이십 년대잖아요. 팔십 년이 지났는데도 두 나라가 여전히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다는 건 뭔가 문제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반면 한국은 어떤가요? 분명한 건 한국과 다르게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현대에 들어서도 변하지 못했고 새로운 자신들만의 고유한 새로운 문화 이미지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분명한 한계를 보이고 있는 거죠. 왜 한국이 다르냐고 물으신다면 답은 간단명료합니다. 한국은 매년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새로운 이야기를 전 세계에 전달하고 있죠. 사실 이런 건 원래 미국이 잘해오던 방식이에요. 미국은 슈퍼맨, 배트맨, 마블 히어로 같은 캐릭터와 스토리로 십 년 주기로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냈어요. 이를 통해 미국의 문화를 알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미국을 동경하게 만들었죠. 미국과 적대시하는 북한과 이란에서도 미국 영화랑 미국 드라마를 좋아한다죠? 더 나아가 미국 제품을 좋아하고 미국 문화를 좋아하는데 정치적으로 적대적인 것과는 완전히 별개예요. 그만큼 문화적 힘은 위대하고 꺾을 수 없는 것인데 요즘은 한국이 비슷한 방식으로 세계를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시다 보면 당연히 공감하실 거예요. 특히 이천 년대 이후부터 한국은 점진적으로 변화를 시작했다고 생각해요. 이천십 년대에는 케이팝이 전 세계를 강타했죠.
싸이의 강남스타일처럼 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든 노래를 시작으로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같은 아이돌 그룹들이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시기는 한국 음악이 단순한 문화상품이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거대한 현상이 되었던 시대였죠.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서는 한국의 문화 콘텐츠, 특히 드라마와 영화가 미친 듯한 유행을 타고 있어요. 그 정점이 바로 오징어 게임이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단순히 한 시즌의 흥행작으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한국의 이야기는 전 세계의 새로운 이야기 세계를 만들어냈어요. 사람들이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 마치 한국에 가면 달고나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상상을 하게 되었고, 실제로 한국의 거리에서는 달고나 기념품을 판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한국인들은 비싸다고 절대 사 먹지 않지만 한국을 찾은 외국인들은 그걸 몇 개씩이나 사서 일행들끼리 호텔 안에서 달고나 게임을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만 할 수 있는 게임이고 그걸 즐기는 후기들은 넘쳐나죠. 상상해보세요. 여러 명의 일행이 한국에 놀러와서 저녁 시간 호텔방, 심심해할 틈 없이 서로 달고나를 모양대로 깨고 있고 실패한 사람은 벌칙을 받으며 성공한 사람은 환호하죠. 이걸 과연 다른 나라에서 할 수 있을까요? 달고나만 있다면 할 수 있다고요? 하지만 거기는 한국이 아니잖아요. 한국에서 달고나 게임을 하는 건 진짜 특별한 경험이고 한국이 주는 매력이에요. 마치 미국에 가서 스타워즈 가면을 쓰고 놀면 더 재미있듯 단순하게 생각해도 그런 거죠. 말이 나온 김에 이런 방식은 미국이 과거에 스타워즈라는 새로운 세계관을 창조하며 사람들을 그 안에 녹아들게 했던 방식과 비슷해요. 오징어 게임은 한국만의 독창적인 세계를 만들어내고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속에 빠져들게 했습니다. 이걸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중일 세 나라 중 한국은 독창적으로 자신들을 알리고 있고 중국과 일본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줄 만큼 그냥 오래전부터 가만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실제로 한국에 가보면 같은 아시아 국가라고 생각하기엔 확연히 다른 점이 많아요. 사실 유럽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유럽을 여행하다 보면 프랑스를 중심으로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스페인 같은 주변 국가들을 방문하게 되죠. 각각의 나라들마다 건축 양식이나 음식 문화는 조금씩 다르지만 전반적으로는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는 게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유럽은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을 만큼 통합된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행정적 구조나 생활 방식도 비슷하죠. 여행객들은 각 나라의 개별적인 매력을 느끼지만 근본적으로는 아, 여기가 유럽이구나라는 공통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한국은 완전히 다릅니다. 옆에 일본과 중국 같은 나라가 있지만 한국은 이들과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요. 한국은 건축 양식부터 도시 환경, 사람들의 생활 방식, 그리고 거리에서 느껴지는 문화적 분위기까지 모든 것이 독특해요. 심지어 사람들의 성격마저도 중국이나 일본과 달라요. 아시아인들은 수줍다라는 잘못된 상식이 사실 일본 때문에 생겨난 이미지이고 만만하다라는 이미지는 중국인들이 만들어냈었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두 가지 모두 해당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유럽 출신 미녀들이 아시아를 여행하고 나면 일본이나 중국에서는 남자들이 쳐다보지도 못하고 부끄러워한다라는 느낌을 받았다면 한국에서는 몇 번이나 대시를 받아서 놀랐다고 말하기도 하죠. 그래서 한국을 방문한 사람들은 이러한 차별성에 놀란다고 하죠. 단순히 한국은 다르다라는 감정이 아니라 새롭고 매력적이라는 감탄으로 이어진다는 점도 흥미로워요. 그리고 이런 점은 연령을 불문하고 모두에게 해당돼요. 한국을 이해하기 위해 트렌드만 따라가야 하는 건 아니에요. 한국의 매력은 세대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다가오죠. 최근 저는 가족들과 함께 한국에 다녀왔어요. 조부모님을 모시고 저희 부모님 그리고 제 동생까지 총 여섯 명이 함께한 여행이었죠. 이번 여행을 준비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건 조부모님 세대에서도 한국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라는 점이에요. 가족여행이니 어디든 가도 좋다고 말씀하시던 조부모님들이 한국이라고 하니 정말 좋다고 말씀하시기도 했죠. 게다가 출발하기 전에 조부모님이 주변 지인들에게 이번에 한국에 다녀오려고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돌아온 반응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한국이 어디야? 라고 묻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요즘 한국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들리던데 실제로 여행을 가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반응이었죠. 그 말이 인상 깊었던 이유는 한국이 이제 단순히 아시아의 작은 나라로 여겨지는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나라로 자리 잡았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세대를 초월해 한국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이 확산되고 있다는 사실을 직접적으로 체감한 순간이었죠. 조부모님처럼 나이가 많은 세대에게도 한국은 낯설지 않고 흥미로운 나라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한국을 아는 건 단지 젊은 세대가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면서 배우는 게 아니라 전 세대에 걸쳐 자연스럽게 전파되고 있는 문화적 흐름이라는 걸 느꼈으니까요. 그리고 한국은 조부모님과 함께 여행하기에도 정말 좋은 나라예요. 빨리빨리의 나라라는 별명 때문에 마치 한국은 느긋하게 여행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곳처럼 보일 수 있어요. 천천히 여행하려는 사람들에게는 배려가 부족하거나 모든 것이 바쁘게 돌아가서 템포를 늦출 수 없을 것 같다는 이미지가 있죠. 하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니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한국은 모든 것이 편리하게 잘 갖춰져 있어서 느긋한 여행객들에게도 이상적인 여행지가 되어주었어요. 대중교통은 어디든 쉽게 이동할 수 있게 해줬고 지하철과 버스는 정시에 도착해서 불필요한 대기시간을 줄여줬어요. 게다가 전광판에 도착 예정 시간과 현위치를 표기해주는데 그게 매우 정확해서 편했죠. 서울 한복판에서조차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틈에서도 충분히 여유를 찾을 수 있었어요. 도시의 분주함이 느껴지지만 동시에 여행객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공간과 시간도 배려하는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조부모님께서 특히 좋아하셨던 건 공원이나 산책로 같은 휴식 공간들이 도심 곳곳에 잘 마련되어 있었다는 점이에요. 덕분에 빠르게 움직이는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도 우리 가족은 편안하고 여유롭게 여행을 즐길 수 있었죠. 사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한국이 좋았다라는 단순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과거 일본과 중국에도 가본 적 있는 저와 동생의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기도 해요.
우리 자매는 여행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동북아의 세 나라를 비교하는 걸 재미있어 했어요. 일본은 여행차 방문했고 중국은 업무 때문에 다녀왔는데요. 세 나라를 모두 경험해본 뒤에는 각 나라의 장단점이 너무나 뚜렷하게 느껴졌죠. 먼저 중국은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비교 대상에 끼기조차 어려운 것 같아요. 생활 수준이나 도시 환경이 한국이나 일본과는 큰 차이가 있었고 그 차이가 부정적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중국에 처음 갔을 때 느꼈던 건 어딘가 무섭고 긴장하게 만드는 분위기였어요. 중국에서는 종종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범죄 소식이 들려왔고 특히 인신매매나 강도 사건과 같은 뉴스가 떠돌았어요. 예를 들어 외국인을 타깃으로 한 범죄 조직이 적발되었다는 이야기나 인신매매로 사형 선고를 받은 중국인의 사례가 뉴스에서 회자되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을 잘 모르는 외국인들이 그 사람들의 손쉬운 타겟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는 정말 무서운 이야기죠. 이런 이야기들을 접하다 보니 중국에 들어갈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할 수칙들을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단순하게는 가방을 앞으로 매서 소매치기를 조심하는 것부터 해서 공공장소에서 방심해서 짐들을 꼼꼼하게 챙기지 못하면 곧바로 도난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경고는 기본으로 깔고 다니는 거였어요. 그리고 가격표가 없는 물건들이 많았는데 외국인들은 시세를 잘 모르기에 당하기 십상이라는 것까지 문제가 많은 건 사실이었거든요. 특히 번화가가 아닌 조금 외곽으로 벗어나면 안전에 대한 걱정이 더 커졌어요. 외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주목받을 수 있었고 그게 긍정적인 관심이 아니라 때로는 경계심이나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게다가 중국은 영어가 거의 통하지 않는 곳이라 여행객들에게 더 큰 장벽으로 다가왔어요. 모든 것이 중국어로만 이루어졌고 번역기 어플이 없으면 기본적인 대화조차 불가능한 경우가 많았죠. 상점이나 식당에서 간단한 주문을 하려고 해도 중국에서는 언어 장벽이 크게 느껴졌어요. 여행객으로서 그 장벽은 생각보다 더 불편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런데 이건 한국에서는 확실히 느끼지 못한 부분이에요. 유럽 사람들 사이에서는 중국어의 문법 구조가 영어와 유럽 대부분의 언어와 비슷해서 중국인이 언어를 빨리 배우는 민족이라는 이야기가 있곤 하죠. 처음에는 저도 그런 이야기를 믿었어요. 하지만 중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깨달은 건 그런 말은 교육을 잘 받아온 사람들에게만 해당된다는 거였어요. 기본적으로 중국에서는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의 비율이 매우 적고 그 사람들은 점점 돈을 모아가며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지만 대부분의 중국인들은 여전히 가난하고 여전히 교육받지 못했고 점점 더 바닥으로 추락하는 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와 반대로 한국에서는 언어 장벽으로 불편함을 느낀 적이 거의 없었어요. 한국어를 배우는 게 어렵듯이 한국인들도 영어를 비롯한 유럽 언어를 배우는데 어려움을 느낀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압도적으로 교육을 잘 받은 사람들의 비율이 높다는 걸 여행하면서 실감할 수 있었어요. 식당이나 카페 같은 곳에서도 간단한 영어로 소통이 가능했고 길을 물어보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도 최소한의 영어와 간단한 제스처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었죠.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외국인에게 친절했고 언어를 막론하고 도움을 주려는 태도가 인상 깊었어요. 결국 한국에서는 어디에서나 훨씬 편리하게 느껴졌어요. 교육 수준이 높은 사회적 배경 덕분에 외국인으로서 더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었던 거죠. 이런 점에서 한국은 단순히 아름다운 나라를 넘어 외국인을 배려하는 세심함과 편리함까지 갖춘 여행지라는 인상을 받게 되었어요. 특히 조금은 조심해야 할 게 많은 조부모님을 모시고 다닐 때 걱정도 훨씬 적었다는 게 우리 자매가 한국을 더 좋은 나라로 평가하는 이유 중 하나예요. 반면 일본에서 느꼈던 불편함은 또 다른 종류의 불편함이었어요. 좋게 말하면 일본 특유의 아날로그적인 여유와 전통이 묻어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행객의 입장에서는 꼭 선호되는 부분은 아니었죠. 특히 외국인으로서 느껴지는 미묘한 차별과 불편함이 여행 내내 걸림돌이 되었던 것 같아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일본어를 구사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겪게 되는 크고 작은 불편함이었어요. 일본은 교육 수준이 높은 나라로 알려져 있지만 언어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부족함이 느껴졌어요. 일본인이 아니고 일본어가 안 된다는 이유로 관광지나 상점에서 미묘하게 거리감을 느낀 적이 많았죠. 이는 중국에서 경험했던 언어 장벽과 비슷했어요. 게다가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경계심 같은 분위기도 약간 느껴졌습니다. 물론 외국인이 많이 찾는 주요 관광지에서는 그런 분위기를 전혀 느낄 수 없었지만 관광객이 잘 가지 않는 지역에서는 상황이 달랐어요. 외국인에게 익숙하지 않은 지역에서는 우리가 낯선 존재로 여겨지는 듯했죠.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은 일본식 목욕탕 문화를 경험하려 했던 날이었어요. 기대감을 안고 방문했지만 일본어에 능통하지 않으면 입장이 어렵다는 통보를 받았죠. 단순히 언어 장벽을 넘어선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느껴지는 배제 같은 느낌이어서 많이 아쉬웠어요. 아마 일본 문화를 잘 모르면 안 된다라는 취지로 우리를 거부한 것 같았는데 이해는 가지만 아쉬웠던 건 사실이죠. 또 다른 사례는 기차를 탑승했을 때 있었어요. 일본은 철도 시스템이 세계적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안내사항이나 방송이 전부 일본어로만 진행되더라고요. 영어 안내가 전혀 없어서 우리 가족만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당황했던 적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 정차역 변경이나 중요한 알림을 전부 놓쳐버려 혼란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한 정거장을 건너뛰게 되었고 공교롭게 우리의 목적지여서 매우 난처했었으며 결과적으로는 걸어갈 만큼 가까운 거리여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내려야 할 역을 그냥 지나치는데 그걸 영문도 모르고 가만히 지켜봐야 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욕스러웠던 것은 사실이죠. 이런 경험들은 일본이 보여주는 매력적인 전통과 정반대의 모습을 동시에 느끼게 했어요. 그 전통과 여유가 외국인을 배려하지 못하는 불편함으로 다가올 때가 많았죠. 그래서 일본에서의 여행은 아름답긴 했지만 외국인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 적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국은 자기들만의 독창적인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 같은 외국인들에게 가장 다녀오기 좋은 나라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한국은 단순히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나라라는 점이 매력적이죠. 일본 또한 자신들만의 전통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어 그걸 매력으로 느낄 수 있기는 하겠겠죠. 하지만 일본은 앞으로 몇십 년이 지나도 지금의 무기를 그대로 사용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현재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니까요. 물론 그 전통은 매력적일 수 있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반면에 한국은 다르다는 게 중요하죠. 한국은 단순히 트렌드에 맞춰가는 나라가 아니라 트렌드를 주도하는 나라예요. 지금의 케이팝, 드라마, 영화뿐만 아니라 한국은 항상 새로운 콘텐츠와 문화적 흐름을 만들어내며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확신합니다. 몇 년 뒤에 다시 한국을 방문하면 또 다른 분위기와 매력을 가진 한국을 만나게 될 거라는 걸요. 매번 새롭게 변신하는 한국은 과거에 머물지 않고 항상 한 발 앞서 나가는 나라니까요. 그 변화와 혁신이 한국을 더 특별하게 만들고 외국인들에게도 다시 찾고 싶게 만드는 이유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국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죠. 제가 나름대로 한중일 세 나라에 대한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이 세 나라의 특징과 차이를 바탕으로 드릴 수 있는 조언이기도 해요. 한국은 단순히 관광지로서의 매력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험과 독창적인 문화를 통해 외국인들에게 항상 새로움을 선사하는 나라인 만큼 만약 세 나라 중 어디를 여행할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제 이야기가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을 선택한다면 그 선택이 후회로 남지 않을 거라는 점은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즐겁고 특별한 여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